한 남자가 이렇게 말한다. 정년퇴직 날 저는 처음으로 아내의 낡은 가계부를 펼쳐봤습니다. 그리고 그날 제 삼십 년 인생이 뒤집혔습니다. 그는 평생 가족을 위해 산 가장이었다. 새벽같이 출근하고 야근하고 주말 대리운전까지 하며 한 푼 두 푼 모아왔다. 돈 관리는 전부 아내 몫이었다. 그는 믿었다. 이 사람은 우리 집 재무부 장관이니까. 그런데 가계부 첫 페이지부터 이상한 글씨가 눈에 들어온다. 동진 도박빚 상환 오십만 원. 동진 카드 막기 칠십만 원. 이번이 정말 마지막이라고 함. 십 년 전, 십오 년 전, 몇 년 전까지 계속되는 처남 이름과 큰 돈들. 그리고 그 옆 처음 보는 남자 이름이 반복해서 적혀있다. C 병원비 이십만 원. 생일 선물 십오만 원. 와 펜션 일 박. 가계부 구석에는 이런 메모도 보인다. 나를 여자 사람으로 봐주는 사람. 그는 손에서 공책을 떨어뜨린다. 내가 번 돈이 내가 모른 사람들에게 흘러가고 있었던 거구나. 아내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말한다. 당신이 늘 집에 없을 때 나도 나 혼자였어. 잘못인 거 알지만 너무 늦어버렸어. 남자는 조용히 결심한다. 이제부터 내 퇴직금과 내 노후는 나도 같이 지키겠다. 가족이라도 돈의 선은 분명히 그어야 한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한다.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내 인생과 통장을 전부 맡겨두고만 계시진 않습니까? 한 번쯤 당신 인생의 가계부를 직접 펼쳐보셔야 할 때일지도 모릅니다.